안녕하세요, 하루입니다. 일이 많아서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자, 요번에 저희가 그 상품을 좀 만들고 있는데요. 인스타 1X 그 렌즈 보호 캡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그 인스타 1X 그 렌즈에 기스가 많이 나고 보관 이제 갖고 사용하시다가 기스 나는 부분들이 너무 많으셔 가지고 저희가 이걸 직접 제작하게 됐고요. 지금 모양은 대략 이런 상태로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거는 뭐 렌즈 클리너 닦는 것들하고 간단한 설명서, 요게 이제 박스에 같이 구성품에 동봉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아마도 색상 여러 가지로 뭐 준비해 봤는데 가장 보기 좋은 게 그냥 이런 단색으로 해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시사출이 나왔고, 본격적인 사출은 8월 9일 이전에는 아마 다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. 출시 시기는 아마도 8월 15일 이전에는 이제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은 뭐 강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아서, 네, 망치하고 한번 직접 쳐보도록 할게요. 네, 기본 재질은 그 안경 렌즈와 동일한 PC고요. 네, 강도도 굉장히 강합니다. 망치로 때려도 전혀 깨지지 않고요. 그러니까 어지간한 충격에서는 뭐 어떤 파손이나 이런 건 없을 거예요. 굉장히 강하게 내려쳤는데도 멀쩡하고요. 깨지는 데 없고요. 아마도 떨어뜨리셔도 얘가 그 본품하고 스티커로 붙이기 때문에 본품하고 떨어지는 상황은 있어도 렌즈는 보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테이프 재질도 잘 안 떨어지고, 그리고 뛸 때도 보호하기 위해서 이 테이프 재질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요. 뭐 마찬가지로 안경 재질이다 보니까 기스나 이런 것들은 뭐 어쩔 수 없어요. 소모품 형식으로 바꿔서 써주시면 되고요. 대신에 이제 그렇게 기스가 많이 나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칼로 뭐 기스 내면 당연히 기스 나고요. 하시게 되면 샌드페이퍼에다 밀면 당연히 기스 납니다. 렌즈를 보호하는 목적이니까요. 네, 한두 번 그냥 생활 기스 같은 경우에 뭐 예를 들어서 낀 상태에서 집어 던지거나 했을 때는 뭐 크게 상처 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
기본적으로 강도가 굉장히 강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뭐 크게 무리가 되거나 하진 않습니다. 자, 요거 지금 제작하는 것 때문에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고 있는데요. 앞으로 계속해서 그동안에 미뤄졌던 거, 오즈모 포켓, 오즈모 액션, 요 상품들 리뷰도 계속해서 이어나갈 계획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신제품 출시하는 거 로닌 SC도 개봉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벤처 케이스 입고 됐고요. 많이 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하루였습니다.